어, 뺏겼어.
괜찮아, 괜찮아, 라임아.
얘 가져갔어.
뺏기면 안 돼. 쓰레기 챙겨.
에, 무서워.
무서워, 라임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어디 가기로 했니?
원숭이섬.
맞아, 원숭이가 득실득실한 곳으로 가기로 했어. 거기 가면 원숭이가 바로 옆에 와서 이렇게 한대. 가능? 가능?
완전 귀여워.
어.
이거 먹을래?
그래?
아이스크림 너무 귀엽게 생긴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애기 아이스크림 아니야?
귀여워. 귀때기 하나씩 먹는 거야?
음!
어때?
안에 초코 들어있어.
아, 그래? 오, 괜찮네.
응.
맛있겠다. 어때?
어, 어.
어, 차가워? 차가워. 음, 음, 음.
이게
까만.
Thank you.
저게 몽키 아일랜드로 가는 배야.
응.
라임이가 예전부터 원숭이 보고 싶다고 했잖아.
응.
드디어, 드디어.
진짜.
우리는 어디 해외를 가도 항상 그냥 동물만 보러 다녀. 추워갖고 둘이 사이가 좋아졌다.
도착!
여기 봐봐, 라임아. 몽키 아일랜드.
어?
터져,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어, 뺏겼어.
괜찮아, 괜찮아, 라임아.
얘 가져갔어.
뺏기면 안 돼. 쓰레기 챙겨야지.
열심히도 먹네, 오메. 열심히도 먹어.
뺏겼어, 엄마.
어? 라임이 털렸어?
털렸어.
저 쓰레기 챙겨.
아, 어, 라임이 털렸어.
왜?
쓰레기 챙겨.
쓰레기, 쓰레기.
얘 먹고 나면 쓰레기는 우리가 챙기자.
응.
비닐 챙겨. 없어, 없어.
없어, 우리. <laughs> 없어, 그것만 먹어.
얘네 힘 엄청 세다.
응?
손가락 엄청 아파.
맛있어?
이거를 원숭이들이
응.
응.
내가 이렇게 들고 가면 이걸 다 뺏어가지 않을까?
터졌, 터졌어, 터졌어.
비닐채 들고 간 사람들은 가자마자 입구 컷으로 원숭이들이 막 뺏어서 도망간 사람들도 있대.
비닐채 가져가 버리나?
어, 그런데, 그런데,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그거, 그거 어떻게 들고 가, 이거? 엄마 아빠가 여기가 최적의 장소다.
나?
어?
그니까.
완전히 감춰서 들어갈 수 있어. 가셨어?
여섯 개 들어갔어?
응.
오케이.
두 개, 세 개, 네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나 실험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일, 이, 삼, 사, 오,
뭐?
여기 안에다가 바나나를 넣고 봉지를
어,
육.
묶어.
어,
그런 다음에 원숭이한테 주는 거야.
어.
어떻게 가져갈지 궁금해졌어.
아, 우리 약간 속임수로 우리 이거 봉지에다가 바나나 한 개 넣어갖고 털어가나 한번 <laughs> 확인 한번 해볼까, 우리가? 어때?
좋아.
괜찮지 않아?
뺏겼어.
얘 가져갔어.
뺏기면 안 돼. 쓰레기 챙겨. 없어, 없어.
없어, 우리. <laughs> 나는 저 안쪽 들어가야 원숭이가 있을 줄 알았더니 완전 초입에 완전 많았어.
어.
우리 지금 무서워서 상당히 걸음 빠른 거 알아? <laughs> 어? 라임이 무서워? 너 아까 안 무섭다며.
안 무서워.
봐봐, 이 오나 보자.
에, 무서워.
<laughs> 무서워갖고는 가까이 주지는 못하고.
잘 까먹네, 저거.
여기 무서워서 못 가게 하나 봐.
<laughs> 뺏겼어! 뺏겼어! 털 골라주는 거야, 지금.
잠시만요.
그지?
응.
응.
얘네들 다 털 골라주고 있잖아.
저, 저기요? 뭐, 뭐 하시는 거죠? 님, 님, 님?
털 골라주는 거야.
저기요?
이렇게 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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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팔 너무 뻗지 마.
몽키! 오키키! 다 왔다. 어, 다 왔다. 라임이 뒤에 애기 있어. 라임이 옆에 봐, 소희야.
엄마, 이거 찍어줘.
예지 얌전.
라임이가 아파. 봐봐. 웃어줘, 라임아. 웃어줘, 라임아. 웃어줘, 라임아.
괜찮아, 괜찮아. 아팠어?
아, 아파. 왜?
아팠어?
긁혔어. 어, 예, 괜찮아?
응.
음.
여기도 그러고, 어이구, 음메.
헉, 빨개진 것 봐. 엄마, 엄마, 엄마.
음메.
아, 어떡해.
엄마, 나 쫄.
라임이랑 롤롤이랑 이제 완전 쫄았어.
어, 쫄.
이제 원숭이는 귀여움의 대상이 아니라 무서움의 대상이 돼버렸어.
쫄. 엄마, 나 쫄.
쫄.
혹성 탈출 인정?
응.
이 새끼도 무섭지, 이제.
자, 어떻게 하냐면
아니야?
새끼 아니야.
우리에게 뭐 아무것도 없다는 듯이 그냥 당당하게 걸어가는 거야. 우리 이제 뭐 없어. 우리 다 줘서 없어.
그렇다 치기엔 엄마 가방에 바나나가 여섯, 여섯 개가 들어있네.
빈털털이야. 얘네가 후각이 그렇게 발달하진 않았나? 냄새를 맡고 막 달라들진 않네?
그러니까.
그럼. 에이, 앞에 또 있어.
라임아, 입구로 가서 라임이 상처 약줄, 약을 좀 바르고 와야 될 것 같아.
응.
어.
상처가 막 깊지는 않은데 그래도 할퀸 거잖아.
그래, 맞아.
응.
피가 났잖아.
응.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
아.
어.
아, 여기 애기들 진짜 많아.
어, 완전 귀여워.
완전 애기들이야.
너무 귀엽다.
우와. 일단 우린 다시 나가고 있어. 우리 그러면 여기 입구에 가갖고 한 명만 유인해갖고 바나나를 줘.
어. 어.
어.
그리고 다시 우리는 밖으로 나와.
어.
어.
그리고 좀 이따 다시 들어가서 한 명 주고 나와.
한 마리씩?
어, 무서우니까.
맞아. 싸가지로 오면 무서워.
그니까.
원숭이 섬에 들어가질 않아. 입구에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입구 컷 당하는 거야, 우리가.
그렇지.
응.
어? 그래서 남은 바나나 다 털고 올까?
그래.
좋아, 좋아.
어, 뭐야? 여기 섬 밖인데 왜 얘 한 마리 있어?
여기로 나올 수 있나 봐.
너 왜 나와 있니?
왜 나와 있지? 어머, 쟤가 혹시 여기 원숭이를 밖으로 못 나오게 지키는 대장 아니야?
어.
맞아.
아, 반장님, 반장님.
야, 니네 나오면, 어, 시저, 시저.
시저, 시저, 시저.
혹성 탈출 시저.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이상한 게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 여 밖으로는 원숭이들이 안 나오는 거잖아.
시저. 어. 어.
왜 안 나올까 궁금했잖아.
어.
제가 여기서 지키고 있는 거야. 못 나오게. 반장님이야.
쟤가 싸움을 제일 잘하나 봐.
그리고 쟤는 저녁 때 이제 주인님한테 바나나를 선물로 받는 거지.
<laughs> 거래, 거래.
어, 오늘 일 잘했다 하고.
오늘 일 잘했다.
<laughs>
이러고 있어, 이러고.
반장님 이러고 있어.
나오지 마이.
반장님 맞다니까. 지키고 있는 거 맞다니까? 반장님이 어디 계시냐면
뭐, 뭐, 뭐.
<laughs>
완전 멋있어.
저 어떻게 올라가냐?
봐봐, 지키고 있는 거 맞아. 다른 원숭이들 못 나가게 지키고 계신 거야.
이러고 있잖아, 이러고, 이러고.
<laughs> 나오기만 해봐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이놈들아.
나오기만 해봐라. 신기하지?
응.
자, 우리 이제 다시 몽키섬 들어가자.
아니, 아니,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왜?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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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아니, 바나나 남은 거는 주고 가야지.
쫄, 쫄.
몇 개 남았는데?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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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엄마 하나 남았는데?
줘봐.
바나나?
어.
왜?
나도, 나도 두 개 있는데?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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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우리가 먹어버려.
먹어버려, 먹어버려.
무서워서 못 가. 내가 원숭이 할게, 그냥.
나도 원숭이 할게, 그냥.
니네 저기 못 가겠어서 그냥 니네가 먹고 마는 거야?
바나나 이거 없어.
저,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라임아, 좀 원숭이한테 공격당한 거 어때?
아?
<laughs>
아, 그때 내가 너무 놀라서 그랬던 거하고 사실 너무 좋았어. 특히 애기들이 너무 귀여웠어.
맞아, 맞아. 어, 애기 원숭이들 진짜 너무, 진짜 너무 귀여웠어, 진짜. 머리, 머리통 요만했잖아.
진짜.
어, 그,
생각보다 애기 원숭이들이 되게 많았어.
어, 어, 어. 그거 하나로 힐링이 좀 되는 것 같아.
아.
응.
꼭 보러 오세요. 원숭이랑 눈 마주치지 마시고.
그리고 볼 때 긴팔 옷을 입는 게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
음.
그럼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만나요. 롤롤 라임.